야, 반갑습니다. 아마 백중 정도 끝날 때쯤 되면 이제 좋아질 거예요. 백중 정도 끝나면 뭐 옛날같이 이렇게 자유롭게 막 외국 다니고 그러지는 못할지라도 아마 한 8월, 9월쯤 되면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신행 활동하는데 이제 좀 자유롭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그 백중 영가 천도제 입제 날입니다. 제가 몇 년 동안 그 백중 입제 때 혹은 백중 실제 기도를 하면서 늘 말씀을 드렸지만, 그 영가라고 하는, 우리가 천도해야 되겠다라고 마음먹은 영가는 내 영가예요. 나의 영가. 어떤 보살의 영가는 다른 보살은 몰라요. 그렇죠? 자기 조상, 자기가 가슴속에 이렇게 애틋하게 생각하고 회한이 남아있는 영가는 내 영가예요. 내 영가. 다른 사람 몰라요. 우리 할아버지 누군지 알아요? 모르잖아요. 모르죠. 우리 증조 할아버지도 모르고, 우리 고모도 모르고, 다 자기 마음속에 나의 영가예요. 나의 영가. 내 기억 속에 나의 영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영가를 천도한다 그러는 것은 누구를 천도하는 거예요? 나를 천도하는 거예요. 똑같아요. 나의 기억을 천도하는 거예요. 그럼 천도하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 부처님께서 권하신 제일 좋은 영가 천도, 내 마음속에 영가를 천도하는 방법은 회향이에요. 회향. 내가 예전에 못했던 걸 하는 거예요. 우리 가까운 스님 중에 한 분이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대요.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그때는 일찍인지도 몰랐대요. 환갑 지났으니까 일찍 다들 다 그 나이 되면 돌아가시는가 보다 싶어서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너무 억울하다는 거예요. 자기 어머니가 너무 일찍 돌아가셔서. 억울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때 자기는 돈이 하나도 없었대요. 그래서 자기 어머니 뭐 맛있는 거 한 번도 못 사드렸다고 하더라고.
그러면서 지금 만약에 어머니가 살아계셨다면 무엇도 사드리고 어디도 모시고 가고 하고 싶을 텐데, 근데 그때는 돈이 없어서 그걸 못했다고 지금 생각하니 억울하다고. 그래서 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신 나이보다 지금 나이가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 얘기를 자주 해요. 자기 어머니가 62에 돌아가셨는데 지금 65인가 6인가 됐는데도 아직 자기 어머니 얘기를 해요. 이게 마음속의 영가라고 하는 거예요. 마음속에 있는 회한. 그래서 그 스님이 늘 주변에 있는 나이 많은 보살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뭐를 많이 사줘요, 밥을. 공양도 많이 해드리고 많이 사주고 베풀고 많이 하고 그래요. 그래서 똑같이 우리가 회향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내 것이 아니라고 하는 생각을 바르게 알아서 이게 내 게 아니구나, 내가 누리고 있는 게 내 게 아니구나 라고 해서 그거를 돌려주는 거예요. 그걸 회향이라고 해요. 제가 여러 번 우리 대중스님들하고 있는 자리에서 여러 번 얘기했었는데, 부모들이 아이들을 키우고 아이들을 장계 보내고 뭐 이렇게 다 할 때 두 부류가 있어요. 하나는 자식들을 힘들게 키웠다라고 하는 것에 매여가지고, 그 생각에 매여가지고 내가 자식을 너를 얼마나 힘들게 키웠는데, 내가 먹을 거 안 먹고 입을 거 안 입으면서 너를 얼마나 애주징주 키웠는데 네가 나를 이렇게 대접하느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는 내가 너를 키우면서 힘들었지만 참 재밌었다, 너 키우면서. 너 어렸을 때 빵긋빵긋 웃고 나를 귀엽게 해서 내가 그냥 네가 걸음마 걸을 때 처음 말할 때 이 모든 것 속에서 나는 참으로 기뻤다. 네가 나를 참으로 기쁘게 해줬다. 너를 키운다는 핑계로 내가 잘 살았다. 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후자가 회향하는 사람이에요. 덕택에 그 핑계로 내가 살았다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까딱 잘못하면은 자기가 한 것을 내세워가지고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나를 이렇게 대접하냐. 이거는 죽 써서 개 주는 거예요. 죽 써서 개 주는 거예요. 평생 아이들, 자식들 어렵게 잘 키워놓고서 자기가 회향을 못해서 죽 써서 개를 주는 거하고 똑같은 짓이다 이 말이에요.
핑계로 해서 우리가 산 거예요. 의문이 뭐 내가 누구를 봉양하느라고 힘들게 평생을 애를 썼다. 그러지 마세요. 그 핑계로 우리가 산 거예요. 그게 짐이 아니고 그걸 핑계로 해서 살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회향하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돌려주기 때문에 마음에 걸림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아직도 열심히 살고 애들 잘 키웠으면서도 끝에 회향을 못해서 그때 생각 하나 잘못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했는데 라는 생각 때문에 부자지간에 모자지간에 모녀지간에 끝판이 안 좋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회향을 못하면 주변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아무도 안 좋아해요. 너 나한테 빚진 게 있으니까 너한테 갚으라고 하는 사람한테 누가 좋아하겠어요? 아무도 안 좋아한다. 내가 너한테 빚졌다. 너 때문에 참 행복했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 자식들이 부모 잘 안 모시는 자식 있겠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회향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영가를 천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마음속에. 그때 못했던 거, 내가 지금 이 주변에 내 이웃들에게, 내 가족들에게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입장에서 충분히 돌려주고 내 것이 아니니까 다 베풀고, 그래서 내 마음속에 회한이 사라지게 하는 게 이게 천도다 그 말이에요. 근데 말을 안 들어. 끝까지 자기가 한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기가 한 것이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이 얘기해 주는 거지 자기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어머니 고마웠습니다 라고 하는 게 내가 회향하면 자식들은 뭐라 그러겠어요? 아닙니다. 어머니 고생하셨습니다 하지. 근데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라고 하는 자식이 그래 어머니가 고생하셨어요 하겠어요? 안 해요. 왜 이렇게 어리석은 짓을 하느냐 이 말이에요. 내 것도 아닌 것을 서로 내 것이라고 함으로써 둘 다 잃게 된다 이 말이에요. 나도 잃고 남도 잃게요. 그러니까 잠시 잠깐 사는 세상, 이게 내가 이래 이래 해서 덕분에 잘 살았다면 이게 다른 사람들의 도움입니다. 우리 가족의 도움이고 이웃의 도움이고 덕분에 잘 살았습니다 라고 돌려줄 준비를 해야 마음에 맺힘이 없다 이 말이에요. 맺힘이 없어야 천도할 대상이 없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게 회향이고 그게 천도예요.
그리고 이런 거예요. 어디라도 자기 흔적을 남기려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 군데 가서 항상 자기가 여기 또 쓸 거니까 항상 그 자리에 내 자리고 항상 거기에는 내 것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공사를 구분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회향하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그래요. 여기는 내가 쓰는 게 아니라 앞으로 10년, 20년, 30년 후에 다른 누군가 와서 여기서 살 것이고 여기서 또 활동할 것이고 이거를 근거지로 또 생활할 건데 내가 그거를 딱 움켜쥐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회향하는 사람들은 흔적을 안 남긴단 말이에요. 이 세상에. 나라는 흔적을 안 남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꼭 자기 이름 거기다 걸어 놓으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오만대 관광지 가보면 오만대 이름 써놓잖아요. 누구 왔다 갔다 뭐, 예? 누구 사랑해 해갖고 금방 없어질 사랑을 그렇게 해가지고 벽에다 돌에다가 별짓을 다 한다 이 말이에요. 내 게 아니에요. 우리는 좀 있으면 가야 돼요. 그러니까는 이게 공과 사라는 게, 공이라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공. 내가 잠시 쓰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이 자리는 내가 잠시 머무르는 것이기 때문에 다음 사람을 위해서 내 흔적을 지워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그걸 했다고 그 자리에다 자기 걸 갖다 놔요. 다른 사람 못 쓰게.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해서 뒷사람들이 아, 앞에 사람 쓰는 거니까 놔둬야지. 그럴 것 같아요? 갖다 쓰레기통에 바로 버려요. 그렇게 하지 마시라 이 말이에요. 내 자리를 내 생에 내가 지워내세요. 내 흔적을. 왜? 뒷사람을 위해서 그런 거예요. 나 아닌 사람들을 위해서 내 흔적을 지워놓는 거다. 우리도 대중스님하고 이렇게 공양을 할 때 아침에 나도 이 생각이 들었어요. 맨날 앉는 자리가 딱 정해 있었어요. 이렇게 대중들이 있으면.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것도 그런 거예요. 약간은 흔적이에요. 내가 항상 그 자리에 앉아야 되고 난 항상 거기 있는 것처럼 오해한다면 나 자신도. 그래서 우리도 이제 좌석을 바꿔가면서 앉아야 되겠네요. 항상 그 자리에 앉으면 마치 나도 모르게 내가 항상 여기에 있을 것 같고 있어야 될 것 같고 그게 마치 권리같이 이렇게 느껴진다 이 말이에요. 이런 거 하나하나에 예민한 신경을 써가면서 스스로 이 세상에 흔적을 남기지 않으려고 애쓰는 것. 이게 바로 회향하는 마음이다 이 말이에요. 아셨죠?
네.
내가 항상 있기를. 근데 이거 옳지 않잖아, 이거. 그래서 억지로라도 자꾸 흔적을 없애는 연습을 살아있는 동안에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공공장소에서 내 흔적 남기지 않기.
맨날 법회를 오는 사람이나 절에 오는 사람 같으면 항상 그 자리에 앉으려고 그러고 항상 거기에 자기 자복이 깔려 있으면 더 좋아한다 이 말. 근데 그러다 죽어요. 죽으면 그 뒷사람이 그 자리에 놔둘 것 같아요? 치워요. 그래서 늘 올 때마다 귀찮더라도 항상 뒷사람을 위해서 남겨주고 남겨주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남겨주는 게 아니라 뒷사람을 위해서 남겨주는 게 이게 회향이에요. 부처님이 그러하셨듯이 우리도 똑같이 이렇게 세상을 향해서 비워둬야 돼요. 내 자리를 비워둬서 누군가가 나와 같이 그 자리에서 또 행복하기를 하고 비워줘야지, 내가 금방 죽을 사람이, 어차피 시간 지나면 죽을 사람이 움켜쥐고 있으면 아무도 우리를 좋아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살아있는 동안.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 앞으로 회향하는 마음을 잘 갖지 않으면 말년이 순탄치가 않아요. 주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는 다들 네 덕분들에, 너희들 덕분에, 주변 사람 덕분에 내가 행복하게 잘 살았다. 이 나이 될 때까지 항상 고맙게 생각한다 라고 마음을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억지로라도. 아셨죠?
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모두가 금생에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마음속에 있는 모든 마음속의 회한, 미련, 그것을 영가라고 부르든 뭐라고 부르든 그것을 서로 회향하는 삶을 통해서 다 해소하기를 바란다. 그게 바로 백중천도제를 하는 이유다 이 말이에요. 아셨죠?
네.
주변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베풀고 해서 내 마음속에 있는 맺힌 거를 다 풀어주고 흔적 없이 조용히 떠나라 이 말이에요. 그게 앞으로 49일 동안 미룡사에서 영가 천도제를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길이기도 하다 그 말이에요. 앞으로 조금 여유 있고 그러면 뭐 맛있는 것도 주변 사람들한테 사주고 그러세요. 잉?
네.
떡도 좀 많이 사고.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 신도 회장님 오셨으니까 말씀 잠깐 듣고 또 밖에 있는 일은 또 어떠신가?